이번 연휴 기간 남도 곳곳에서 지역 특색을 살린 축제와 행사가 잇따라 열립니다. 목포에서는 사 년 만에 국내외 극단이 참여하는 공연이 펼쳐지고 강진과 곡성 등에서는 지역 대표 먹거리를 내세운 축제가 연이어 막을 올립니다. 김정대 기자입니다.
공중그네에 매달린 채 긴장감 넘치는 곡예를 선보이는 두 남녀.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에 참가한 독일 출신 공연가 리브와 토비입니다.
So the piece we are performing is called Acrophobia. It's the fear of heights. And it fits really well to the show because we are performing do trapeze, what is really high. And it's a show about the fear and how to overcome this fear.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 년 만에 재개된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 국내외 사십여 개 팀이 참가해 목포 원도심 일대 활기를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어, 한시도 떼놓을, 떼놓을 수 없을 정도로 재밌고 아주 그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축제를 어, 마련을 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연탄 불고기에 마늘을 얹어 한입 가득 넣어봅니다. 축제장 곳곳에선 디제잉과 버스킹 등 흥을 돋우는 공연도 펼쳐집니다. 강진의 대표 먹거리인 연탄 돼지 불고기를 내세운 일명 붉은 불파 축제입니다.
가족들하고 나와가지고 먹는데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게 야외에서 지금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천사대교로 이어진 신안 압해도에서는 지역 특산물인 갯벌 낙지를 알리는 섬 낙지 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 갖가지 낙지 요리를 맛볼 수 있고 저렴한 값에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 신안의 뻘낙지는 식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최고로 아주 부드럽고 좋은 서식지를 갖고 있습니다. 어, 많이 오셔서 어, 부드러운 낙지도 맛보시고.
또 해남에서는 트레킹 전문가와 달마고도 일대를 거닐어보는 걷기 행사가 마련되는 등 이번 연휴 기간 남도 곳곳에서 특색을 살린 축제와 행사가 탐방객의 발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